결혼 전 지숙 씨 남편은 누구보다 다정하고 따뜻한 사람이었습니다. 하지만 결혼 후 시간이 지나면서 술에 취해 화를 내기 시작했고 어느 날부턴가 손찌검까지 하게 되었습니다. 처음엔 한 번이니까 하며 참았습니다. 다시는 안 그러겠다고 약속했기 때문이죠. 하지만 그 약속은 늘 깨졌습니다. 밥상 앞에 작은 말다툼도 큰 소리와 폭력으로 번졌고 아이는 구석에서 두려움에 떨었습니다. 지숙 씨는 더 이상 이 집이 안식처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. 아이 때문에 참고 살아야 할까? 아니면 이제는 놓아야 할까? 매일 지숙 씨는 고민합니다. 사랑은 두려움 속에서 자랄 수 없습니다. 존중이 없는 결혼은 결국 모두를 아프게 만듭니다. 아이를 위해서라도, 자신을 위해서라도 지숙 씨는 언젠가 용기 내야 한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.